안녕하세요. 꾸러미하니 이야, 캠핑이다.
미안해.
<laughs> 캠핑장을 예쁘게 꾸며보자고요. 원래 라면은 남의 거 뺏어 먹는 게 최고 맛있어요. 하늘은 우릴 향해 열려있어.
하늘은 우릴 향해 열려 있어.
이야, 송아저씨고요.
저는 지연쌤이에요.
네, 우리 친구들, 우리 지난 시간에 뭘 하셨죠?
텐트를 만들었어요.
텐트를 만들었었어요. 와, 지금 텐트가 이렇게 튼튼하게 만들어지긴 했는데 뭔가 좀 약간 뭔가 허전해요.
응.
그래서 텐트를 예쁘게 꾸며볼 거고요.
응.
그리고 또요.
먹방?
아, 그쵸. 캠핑하면은 가장 해보고 싶은 것이 바로 먹방! 먹방을 할 거고요. 그리고 또 노래 부르기? 노래 부르기?
저는 불멍해보고 싶어요.
<laughs> 네. 불멍 좋아요. 불멍.
<laughs>
자, 그럼 우리 캠핑장을 예쁘게 꾸며보자고요.
너무 예뻐.
자, 오, 난 얘가 너무 마음에 들어 지금. 자, 여기, 아, 여기 이름이 있으면 딱 좋은데.
나비.
자, 얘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하나.
자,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이따 노래할 거니까.
자, 집에 양면 테이프가 있으면 양면 테이프로 같이 붙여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럴게요.
자, 네. 꾸며볼게요. 어, 코끼리 이쁘다. 코끼리.
그쵸?
어, 코끼리 이쁘다.
저기 멜로디언을 들고 있는 나비도 있었어요.
어, 어, 되게 많았구나.
네.
어, 이거 좀 우리 펼쳐놓고 할 거 그랬어. 이렇게.
정원 좀 만들어 볼까?
그래요?
들어보려고요.
정원 좋으다, 정원. 응, 응, 응.
그쵸?
우리 친구들이 요즘에 밖에를 못 나가니까 집안을 정원으로 꾸미는 거예요.
음, 그치.
초록색으로. 응, 맞아요. 음흠.
어머, 여기 너무 귀여운 거 많다.
자, 이렇게 해서 예쁘게 텐트를 꾸며봤어요. 아까보다 훨씬 이쁘죠? 지연쌤이 꾸민 거예요. 작품 제목은 뭘까요?
파란 코끼리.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좋아요. 네, 작품 제목은 뭘까요?
토끼의 정원. <laughs>
토끼의 정원. 이제 지금부터 캠핑장도 예쁘게 꾸몄으니까 재밌게 노는 거예요. 캠핑장에 오면 우선 텐트를 치고 그 다음에 엄마들이 하는 게 있어요.
응. 뭐예요?
바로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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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만들기 시작해요.
그쵸.
어, 자, 지금부터 먹방을 위한 준비를 해보겠어요. 지안!
어, 그럼 우리 뭐부터 먹을까요?
우리 친구들 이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이런 맛. 우와.
와,
근데 엄마들이 이 라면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빨리 쓸어보세요.
맛있다는 거. 네. 예. <laughs> 맛있다는 거.
<laughs> 뜨거운 물부터.
예, 일단 물을 받아갖고 올게요. 네, 뜨거운 물부터 받아갖고 올게요.
네.
자, 라면이 왔어요. 오늘은 내가 요리사.
아! 요리사!
자, 매운맛. 매운맛 잘 먹어요, 선생님?
어, 저 좀 잘 못 먹어요.
전 잘 먹어요. 다 넣어야지.
아!
이제 비벼볼게요. 이렇게.
어, 송아저씨가 못 섞는 거 아니에요?
해보세요. <laughs> 원래 라면은 남의 거 뺏어 먹는 게 최고 맛있어요.
<laughs>
<laughs>
자, 섞어진 것 같아요.
어, 우와. 우와, 이거 보세요.
짜잔!
우와, 완전 맛있겠다. 자, 자, 우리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한 입씩 먹게 할까요? 가위바위보!
매워.
<laughs>
매워, 매워, 매워. 아, 매워.
자, 그럼 지연쌤이 물을 드실 동안 저도 한 입만 먹어볼게요. 한 입만.
맵죠?
역시 캠핑은 먹방이지. 음.
<laughs>
음. <laughs> 저는 지연쌤 즐거운 노래도 하나 좀 해주고 그래요.
네?
우리 친구들이.
노래요? 음, 요즘에 티비에서 핫해진 노래가 있더라고요.
음. 티비에서 핫해진 노래?
여름 안에서요.
여름 안에서? 아, 그럼.
One, two, three, four. 하늘은 우리 향해 열려있어.
하늘은 우리 향해 열려있어.
<laughs> 내 옆에 네가 있어.
그리고 내 곁에는 네가 있어.
바람이면 <laughs> 환한 미소와 함께 서 있네.
하나는 다. <laughs> 몰라. 너와 함께 서 있는 바다야.
그대는 푸른 바다야.
오! 확실히 멀리 안 나가도 진짜로 멀리 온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요?
음, 놀 수 있어요.
네. 자, 이제 하고 싶었던 먹방도 해봤고요.
그럼요.
그리고 노래도 불렀어요.
노래 부르기.
이제 진짜 진짜 하고 싶었던 게 하나 있어요.
멍 때리는 거야.
자, 불멍. <laughs> 자, 지금부터 과자를 그냥 못 먹어요. 불멍에서 이긴 사람만 먹을 수 있어요.
아, 아, 아,
자, 불멍에서 이긴 사람만 과자를 먹기. 자, 과자를 걸고. 자, 시간 재기. 자, 눈 깜빡거리면 안 돼요.
아.
눈 깜빡거리면 안 돼요.
<laughs>
자, 동공을 최대한 푸세요. 돼요?
어떻게 풀어야 되죠?
자, 시작.
근데요,
네.
이건 누가 <laughs> 걸렸는지 알아요? 이거 누가 걸렸는지 알지?
괜찮아, 괜찮아. 깜빡했어.
네. <laughs>
<laughs> 나 이겼어. 내 거야!
아, 나 이거 한 못 먹었네.
<laughs> 안 돼요. 자, 한 번 더 기회 줘요.
<laughs> 아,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기회 줄게요. 자.
네.
시작.
시작. <laughs> 저, 가면죠. 나 가봤죠, 그쵸?
아, 아, 생각 깜빡였어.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나 안 가봤어. <laughs> 가봤다, 내 거, 내 거, 내 거. <laughs>
<laughs> 와, 어, 어, 재밌다, 재밌다.
아, 선생님, 근데 저희 되게 많이 어질렀는데요?
와, 예. 와. 와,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지저분하게 놓으면 안 돼.
<laughs> 아, 이게 뭐야.
이제 재밌게 놀았으니까 이제 깨끗하게 정리하는 것도 필요하죠?
<laughs> 그쵸?
음.
자, 친구들. 종이는 종이끼리.
그리고 왜 이거 음식은 여, 여기다 그냥 같이 담아서 버리면 안 돼요?
아, 안 된대요.
어.
음식물을 버리고, 이게 종이지만 오염된 종이는 그냥 쓰레기통에 버려야 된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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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이라고 해서 다 그냥 그 재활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오염된 종이는 그냥 버려야 된다라는 거죠?
네.
아, 아깝다. 이럴 줄 알았으면 따로 쓸 걸. 그리고 아, 저도 들은 거 있어요. 요 페트병은요, 여기 있는 요 껍질을요 싹 벗긴 다음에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얘도 뚜껑도 이렇게 따로 딱 따가지고요.
오.
자, 얘만 이렇게 해서 따로 버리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버리면요, 다 재활용해서 쓸 수 있대요.
어, 친구들 이거 잘 기억해야 돼요?
네. 자, 우리 친구들. 근데 사실은 쓰레기를 잘 이렇게 분리수거해서 버리는 것도 좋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쓰레기를 만들지 않는 <laughs> 거겠죠.
그렇죠.
근데 어떻게 하면 쓰레기를 좀 덜 만들 수 있을까요?
종이컵을 그냥 일반 컵으로 사용하기.
아, 맞아요. 예, 맞아요.
따라서?
일회용품을 좀 줄이기만 해도 건강한 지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자, 우리 친구들, 자, 코로나 때문에 우리 친구들 보고 싶지만 사실 못 만나고 있어요. 네, 우리 친구들이 오면 너무너무너무너무 재밌어 할 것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요.
자, 동탄 목동 이음터.
어디라고요? 먹던 이음터.
네, 코로나 때문에 지금은 집안에 있지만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네, 여기서 즐겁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네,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조금만 기다려줘.
아, 나 잊지 마.
<laughs>
<laughs>